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Crossing Paths <laughs> 반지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crossing이 교차로, 이런 교집합 이런 뜻이고요. path는 길이라는 뜻인데 이게 교차하는 길, 이런 뜻을 가진 그런 반지예요. 이렇게 보면은 좀 리본 같기도 하죠. 교차 지점이 손가락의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껴봤어요. 큐빅이 탁 박혀 있습니다. 이 교차 지점에만 붉은 큐빅이 있었어도 좀 예뻤을 것 같거든요. 이미 그런 비슷한 디자인이 있기는 한데 마르키즈 이런 반지가 약간 그런 느낌이죠. 요게 좀 줄어들고 요 큐빅이 가운데 박혀있는 거, 교차 지점에. 근데 요거는 좀 더 이 원이라고 해야 되나? 요 타원 부분이 좀 더 크죠. 그 마르키즈보다는. 그래서 지금 이 반지는 저는 주로 요렇게 아니면 또 요걸 약간 돌려서 요런 식으로 약간 비대칭이 되도록 이 크로스 하는 부분이 가운데에서 약간 비껴나가게 하도록 해서 요렇게 낄 때도 있어요. 요렇게도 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사이즈 각인은 여기 있네요. 저는 50 사이즈를 샀고요. 제가 이거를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어떤 분은 이거를 두 개를 겹쳐서 끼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되게 잘 어울리고 예뻤어요. 요렇게 끼기도 하고 약간 생선 모양 같기도 하죠. 그 다음 요거를 이렇게 껴도 예뻐요. 이렇게 큐빅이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 더 좋아요? 이렇게 리본같이 되는 Crossing Paths가 좋은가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infinity? 그런 무한대 표시 있잖아요. 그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니까. 네, Crossing Paths Ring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옆모습은 요렇게, 옆모습도 너무 예쁘네요. 안녕. 정말 어떻게 보면은 리본 같고, 어떻게 보면은 infinity 같고, 어떻게 보면 또 물고기 같기도 하고, 이렇게 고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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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치. 이렇게 돌리면 또 새로운 모습이네요. 이렇게는 제가 한 번도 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도 낄 수가 있어요. 약간 이건 뭐야 해야 되지? 약간 사탕 같기도 하네요. 아니면 생선이 입 벌리고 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 <laughs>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 요거는 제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또 이렇게 돌리면 다시 제가 처음에 소개드렸던 그런.